주인공 부부의 집 거실. 자기야, 주말인데 어디 나가기도 귀찮고 그냥 소파에 누워서 영화나 한 편 볼까? 팝콘은 내가 튀길게. 좋지. 그럼 나는 우리가 아껴뒀던 와인 한 병 딸까? 얼마 만에 둘이서 오붓하게 보내는 주말이야. 회사 일도 바빴고 당신도 계속 야근이었잖아. 그러게 말이야. 역시 집이 최고라니까. 아, 맞다. 오늘 아침에 어머니한테 전화 왔었는데 내가 깜빡했네. 어머님께서? 무슨 일 있으시대? 별일은 아니고 누나네 말이야. 우리 바로 옆 동네로 이사 확정됐다 하더라고. 다음 주에 들어온대. 아, 정말? 잘 됐다. 아가씨가 아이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친정 가까이 오고 싶어 했잖아. 이제 어머니도 아가씨 얼굴 자주 볼 수 있어서 좋아하시겠다. 그치? 나도 잘 됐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어머니가 그것 때문에 우리 집에 한 달만 와서 지내시면 안 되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 우리 집에? 갑자기 왜? 누나가 아직 몸도 덜 풀렸는데 혼자서 애 보랴 이사 정리하랴 정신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머니가 옆에서 산후조리도 좀 도와주고 이사도 거들어주고 싶으신 거지. 아니, 그러면 아가씨네 집으로 들어가서 돌봐주시면 되잖아. 굳이 우리 집까지 와서 지내실 필요가 있어? 바로 옆 동네인데? 누나네가 우리 집보다 평수가 좀 작잖아. 이제 막 이사해서 짐도 산더미인데 어머니가 주무실 공간이 마땅치 않다나 봐. 집이 좁아도 그렇지 어떻게 엄마 방 하나가 없을까? 한 달은 좀 길지 않아? 우리 둘 다 일하는데 어머니 식사 챙겨드리는 것도 신경 쓰이고. 아유, 뭘 그런 걸 신경 써. 우리 없으면 어머니가 알아서 잘 챙겨 드실 거야. 그리고 생각 좀 해봐. 어머니가 우리 집에 계시면 누나네 왔다 갔다 하면서 반찬 같은 거 우리 것도 좀 해다 주시지 않겠어? 그건 그렇지만. 좋은 게 좋은 거잖아. 어머니가 오죽하면 아들 집에 와서 지내겠다고 하시겠어? 다 누나가 걱정되는 마음에 그러시는 거지. 겨우 한 달인데 우리가 좀 이해해드리자, 어? 당신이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내가 어떻게 싫다고 해? 알았어. 그럼 어머니께 편하게 오시라고 말씀드려. 역시 우리 자기가 최고야. 내가 어머니한테 바로 전화해서 말씀드릴게. 아휴, 저 못 말리는 사람. 어머니 모신다고 하니 대청소 좀 해야겠네. 그래도 뭐 한 달인데 별일이야 있겠어. 며칠 후 주인공 부부의 집 주방. 어머님, 아가씨는 좀 어때요? 잠은 좀 잔대요? 말도 마라. 애가 밤낮이 바뀌어서 걔가 아주 죽으려고 한다. 오늘도 새벽같이 건너가서 애 좀 봐주고 반찬 몇 가지 해서 냉장고 채워놓고 오는 길이다. 고생이 많으시네요. 그래도 어머님이 옆에 계셔서 아가씨가 의지를 많이 하겠어요. 그러게나 말이다. 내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아이 참, 어제 네 친구 왔다 갔냐? 찻잔을 내왔던데.
아, 네, 맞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제일 친한 친구요. 오랜만에 온다고 해서 제가 아끼는 명품 찻잔 세트 꺼내서 차 대접했거든요. 그래. 설거지는 내가 해놨다. 싱크대에 그냥 있길래. 어머, 어머님이 하셨어요? 아유, 괜찮은데. 제가 하려고 했죠. 감사합니다. 이따가 장에 다시 넣어놔야겠네요. 어? 이상하다. 어머님, 혹시 찻잔 어디다 두셨어요? 어디다 두긴 싱크대 선반 위에 엎어놨지. 왜? 아니요. 찻잔이 2개밖에 없어서요. 원래 5개 세트거든요. 컵받침이랑. 어제 제가 3개를 꺼내서 썼는데. 가만히 있자. 내가 닦을 땐 분명히 3개였는데 혹시 네가 옮기다가 어디 깨트린 거 아니야? 그럴 리가요. 제가 얼마나 아끼는 건데 기억이 잘못되신 거 아니에요? 늙은이 기억이 다 그렇지 뭐. 나야 모르지. 난 설거지만 했을 뿐이다. 자기야, 혹시 새로 산 수건 못 봤어? 욕실에 걸어둔 거. 회색에 무늬 있는 거 말이야. 아, 그거 어머님 쓰시라고 내가 꺼내놓은 건데. 지난번에 마트 갔을 때 자기가 보들보들하다고 마음에 들어 했잖아. 그래? 근데 욕실 없던데. 어머니 방에 있나? 어머니, 혹시 회색 수건 쓰셨어요? 아니, 난 내 것만 쓴다. 그리고 난 어제 네 누나 집에 가서 자고 오늘 아침에 들어왔는데 무슨 수건 타령이냐? 그럴 리가요. 제가 분명히 욕실 수건걸이에 걸어놨는데 그럼 그 수건이 어디로 갔지? 너희들 집이 무슨 도깨비 소굴이냐? 자꾸 뭐가 없어지게. 문단속 좀 잘하고 다녀라. 흉흉한 세상에. 여보, 혹시 내 가방 못 봤어? 베이지색 토트백. 작년 생일 때 당신이 사준 거. 당신 가방을 내가 어떻게 알아? 옷장 안에 있겠지. 잘 찾아봐. 없어. 아무리 찾아도 없어. 내일 친구 결혼식이라 들고 가려고 어제 분명히 저 선반 위에 올려놨단 말이야. 이상하다. 집 안에 둔 게 어디 가겠어. 혹시 차에 두고 내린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내가 어제 저녁에 분명히 여기 두는 걸 봤어. 아, 어떡해. 그거 진짜 아끼고 비싼 건데. 아유, 왜 이렇게 소란이야? 무슨 일인데? 어머님, 제 가방이요. 제 가방이 없어졌어요. 가방? 아니, 무슨 가방? 베이지색 가방이요. 혹시 못 보셨어요? 아니, 내가 그걸 어떻게 아니? 그나저나 너는 시어미가 옆에 있는데도 아침 문안 인사 한 번을 안 하는구나. 나는 네 누나 아침밥 차려주고 오느라 이 시간까지 굶고 있는데 온 집안이 떠나가라 가방 타령만 하고 있으니 아휴.
그날 밤 시어머니 방문 앞 복도. 자기야, 나 먼저 들어갈게. 당신은 너무 신경 쓰지 마. 가방은 다시 사면 되지. 내일 내가 백화점 가서 똑같은 걸로 하나 사줄게. 됐어요. 당신 돈이 쌈짓돈이야? 그게 그냥 가방이라서 속상한 게 아니잖아. 자꾸 집에서 뭐가 없어지니까 이상해서 그래. 아유, 설마 누가 가져가기야 했겠어. 우리가 어디다 잘못 두고 기억을 못하는 거겠지. 피곤해서 그래. 얼른 들어와서 자. 알았어요. 먼저 자요. 난 물 한 잔만 마시고 들어갈게. 어? 무슨 소리지? 어머님 아직 안 주무시나? 네, 사돈어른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면목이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든 이번 달까지는 어떻게든 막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기다려주세요. 네. 일부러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젊은 나이에 사업 한번 해보려다가 그만 세상 일이 어디 뜻대로만 됩니까? 빚쟁이들이 매일같이 전화 온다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천갈래 만갈래로 찢어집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들네한테는 손 안 벌립니다. 걔들이 어떤 고생을 해서 겨우 그 집 한 채 마련했는데요. 절대 말 못합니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제 목숨을 팔아서라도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딱 일주일만 시간을 더 주십시오. 예, 사돈어른 죄송합니다. 그래, 나다. 아니, 아직 안 잔다. 방금 네 시부모님이랑 통화했다. 이번 주까지 돈 못 막으면 자기도 어쩔 수가 없다네. 엄마, 어떡해. 나 정말 무서워. 그 사람이 오늘 또 술 마시고 들어와서 다 자기 때문이라고 머리를 벽에 찢는데 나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 아이, 울지 마라. 어미 속상하게 왜 울어? 괜찮다. 이 애미가 어떻게든 해준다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했지. 뭘 어떻게 해, 엄마. 망해서 이 작은 월세로 왔는데 그거 못 막으면 우리 이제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어. 윤석이한테라도 말해야 하는 거 아니야? 윤석이는 알아야지. 안 된다. 절대 말하지 마. 걔도 지금 자기 앞가림하기 바쁜 애야. 그래도 돈은 어떻게 마련하게? 그래, 오늘도 조금 마련했다. 정말이야? 어떻게? 엄마 설마 어디서 또 돈 빌린 건 아니지? 네 올케, 걔가 아끼는 찻잔이랑 얼마 전에 새로 산 수건 뭉치 그런 건 돈이 얼마 안 되더라. 그래서 어제 큰 맘 먹고 걔가 생일 선물 받았다고 자랑하던 가방 하나 들고 나왔다. 그거 오늘 낮에 팔고 오는 길이다.
뭐? 엄마 지금 제정신이야? 그거 도둑질이잖아. 나중에 들키면 어쩌려고 그래. 뭐? 도둑질 아니냐고? 이년아, 자식 새끼 살리겠다는데 그게 도둑질이야? 어차피 시집온 며느리 물건이 다 거기서 거기지. 나중에 돈 벌어서 더 좋은 걸로 채워주면 될 거 아니냐. 그래도 이건 아니야, 엄마. 내가 그냥 싹싹 빌게. 시부모님한테 가서 무릎이라도 꿇을게. 엄마까지 이렇게 만들 순 없어. 넌 가만히 있어. 네가 뭘 안다고 나서. 그래, 처음부터 네 산후조리는 핑계였다. 네 시부모님한테 더 이상 손 벌릴 수 없어서 염치 없지만 아들네 집에 들어와서 살림이라도 팔아보려고 했던 게야. 아휴, 이 애미가 못나서 미안하다. 엄마, 엄마, 미안해. 나 때문에 내가 잘못했어. 괜찮아. 그깟 며느리 눈치 좀 보면 어떠냐? 그러니 너는 아무 걱정하지 말고 몸조리나 잘해. 응? 돈은 이 애미가 다 알아서 할 테니. 아니, 누구냐? 거기 누구 있어? 어머님. 네가 왜 거기 서 있느냐? 안 자고 뭐라고 있어? 목이 말라서요. 물 마시려고 나왔어요. 어머님은 아직 안 주무시고 누구랑 그렇게 통화를 하세요? 네 시누이다. 애가 밤에 잠을 안 자고 운다고 해서. 별일 아니다. 얼른 들어가 자거라. 밤 공기가 차다. 산후조리가 핑계였다고요? 처음부터 팔아버릴 생각으로. 아, <laughs> 그랬구나. 다 그런 거였구나. 다음날 저녁 주인공 부부의 집 거실. 자기야, 아직도 가방 때문에 속상해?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제 그 가방은 잊어버리기로 했어. 그 대신 오늘 새로 하나 샀어. 새로 샀다고? 뭘? 이거 어때요? 예쁘죠? 기분 전환도 할 겸 그냥 제일 눈에 띄는 걸로 질러버렸어. 와, 예쁘긴 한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당신 이런 스타일은 잘 안 들잖아. 가끔은 이런 것도 필요하죠. 봐요, 소파 위에 이렇게 올려만 놔도 집안 분위기가 확 사는 것 같네. 당분간은 그냥 이렇게 장식품처럼 둘까 봐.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 당신이 좋다니 다행이네. 참, 어머니는? 아직 누나네 집에 계셔? 네, 저녁 드시고 온다고 아까 연락 왔어요. 그래? 그럼 우리 둘이 오랜만에 외식이나 할까? 당신 기분도 풀어줄 겸. 좋아요. 그럼 저 잠시만요. 근처 중고 명품샵에 잠깐 들를 데가 있어서 미리 연락해둔 곳이거든요. 중고 명품샵은 갑자기 왜? 아, 그냥 요즘 시세가 어떤가 궁금해서요. 금방 갔다 올게요. 먼저 내려가서 차 시동 걸고 있어요. 며칠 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접니다.
방금 어떤 중년 여성분이 오셨는데요. 손님께서 사진 보내주시면서 도난당한 것 같다고 말씀하셨던 바로 그 가방을 들고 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말을 하고 붙잡아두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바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5분이면 도착해요. 절대 못 가게 붙잡고 계세요. 절대요. 동네 중고 명품샵. 아니, 부인, 본인 가방이 맞으시면 신분증이라도 좀 보여주세요. 저희가 요즘 작물거래 때문에 좀 예민해서 그렇습니다. 아니, 내가 왜 당신한테 신분증을 보여줘? 내 물건 내가 팔겠다는데 뭐가 이렇게 까다로워? 그냥 돈이나 빨리 쳐줘요. 어머님, 여기서 뭐 하세요? 네가 여긴 어쩐 일이냐? 제가 여쭤봤는데요. 어머님이 왜 제 가방을 들고 여기에 계시냐고요? 아니, 뭐 무슨 소리야? 이건 내 가방이다. 내가 내 돈 주고 산 내 거라고. 어머님이요? 언제요? 이거 백화점에서 제가 직접 카드로 결제한 가방인데요. 여기 영수증이랑 카드 내역서도 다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유, 손님, 이분이 가방 주인이셨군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부인, 이거 엄연히 절도죄인 거 아시죠? 당장 경찰 부르겠습니다. 아니다. 경찰은 부르지 마요. 내가 잠시 착각했어. 며느리 가방인 줄 모르고 그냥 예뻐서 예뻐서 한번 들어본다는 게 그만. 착각이요? 며칠 전에 없어진 제 찻잔 세트도 착각이었나요? 욕실에서 사라진 제 수건들도요? 제 생일 선물이었던 베이지색 가방도 어머님의 그 착각 때문에 사라진 거고요? 그게 세아가 다 오해다. 내가 다 설명할 수 있어. 네 시누이네가 너무 딱해서. 됐습니다. 어머님 사정 듣고 싶지 않아요. 제가 왜 처음부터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이렇게 판을 짰는지 아세요? 아들 얼굴에 먹칠하고 싶지 않아서 마지막 남은 일말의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훔친 물건들 팔아서 신혼에 빚 갚아주는 게 어머님의 지극한 모정이라면 제 물건 지키고 제 가정 지키려는 저는 그냥 나쁜 며느리인가요? 아가, 내가 잘못했다. 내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다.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눈 감아다오. 네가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어? 어머니, 지금까지 저희 집에서 가져가신 제 물건들 오늘 안으로 전부 돌려놓지 않으시면 이대로 경찰에 절도죄로 신고하겠습니다. 아유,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안 된다. 내가 다 돌려줄게. 전부 다. 아니, 2배로 갚을게. 제발 경찰서만은. 선택하세요. 제 물건이에요? 아니면 경찰서예요? 시간은 오늘 해가 지기 전까지입니다. 아, 그리고 아가씨네 빚이 얼마나 되는진 모르겠지만 앞으로 저희 남편한테까지 손 벌릴 생각은 꿈도 꾸지 마세요. 그 돈 10원 한 푼도 도와줄 생각 없으니까. 그 빚 어머니랑 아가씨네가 직접 갚으세요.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어디서 돈을 구했는지 제가 잃어버렸던 물건들을 똑같은 새 제품으로 사서 문 앞에 두고 갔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는 끝까지 내가 잠시 빌려 쓴 걸 며느리가 오해했다라고 둘러댔지만 이미 모든 진실을 알게 된 남편의 싸늘한 반응에 결국 어머니는 시누이네 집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얼마 전 남편에게서 온 문자 메시지. 여보, 어머니가 같이 식당 설거지 일을 시작했대. 문자를 받는 순간 불쌍하긴 했지만 그래도 업보라고 생각합니다.